제가 귀농 유튜버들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참 답답했던 부분인데요. 되게 막연하게 내가 산 땅값이 오르면 팔고 나가면 되지, 뭐 3억 주고 땅이랑 시설했으니까 나중에 3억 팔면 손해는 아닐 거야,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포이입니다. 제가 요즘에 가장 관심있게 보는 유튜브가 바로 귀농 관련 유튜브인데요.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봤었는데 제가 계속 보면서 드는 생각이 어린 친구들이 3억 빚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혹시나 그런 영상들을 보고 귀농을 생각하시는 젊은 분들에게 왜 3억 대출 귀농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3억이라는 대출 금액 자체가 문제입니다. 귀농 창업자금 대출이 금리 2%에 최대 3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고 5년 동안은 이자만 내고 10년 동안은 원금과 이자를 같이 분할 상환하게 되는데, 내가 빌린 돈이 3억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 15년 동안 원금 제외하고 이자만 6천만 원 넘게 내셔야 되는 거예요. 대출을 받으실 때 담보가 없어서 신용보증회사에 담보 설정을 하시면 또 수수료 명목으로 1년에 120만 원 정도 돈을 내셔야 되는데 이자와 수수료만 1년에 720만 원, 월 60만 원을 내셔야 된다는 거죠. 말이 월 60이지 한 달 내내 치킨을 시켜 먹고도 남는 돈이에요. 게다가 6년 차부터는 1년에 3천만 원이 넘는 돈을 갚아야 되는데 1년에 3천만 원이란 빚은 고수입자도 감당하기 쉬운 금액이 아니에요. 6년 차에 내가 한 달에 갚아야 될 빚과 원금이 월 300만 원이라고 치고 한 달 최저 생계비를 50만 원이라고 잡았을 때 월 최소 350이 통장에 찍혀야 되는데 이 정도면 거의 연봉 5천 정도 되는 대기업 직장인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리 자영업자라도 월 순익 350을 넘기려면 보통 월 매출 1,500은 찍습니다. 본인이 취업을 하거나 창업을 해도 이 정도 수준이 되기 힘든데 기반도 없이 귀농을 해서 350 이상의 월 수익을 낸다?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게 귀농 창업자금 대출 기준이 귀농 전 연 종합소득금액이 3,700만 원 이상이면 대출이 불가능한데 대출 후엔 빚을 갚기 위해 이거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해오던 일도 아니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서 5년 만에 기존 수입을 아득하게 추월하는 돈을 번다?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기대출 규모가 워낙 커서 나중에 추가 대출도 어렵고요. 캐피탈 같은 제2금융권에 손을 벌리기 시작하면 신용점수는 급락하고 까딱 잘못해서 연체되면 금리는 10%대로 눈덩이처럼 불어날 겁니다. 농촌의 신용불량자가 왜 많은지를 잘 생각해보세요. 두 번째로는 농업은 매년 고정수입이 제로라는 겁니다. 우리가 도시에 3억을 주고 건물을 사서 임대를 주면 다달이 안정적으로 돈을 받을 수 있잖아요. 심지어 그냥 예금 통장에 넣어만 놔도 1년에 200은 이자가 나올 거예요. 근데 귀농자금 3억은 내가 땅을 사고 시설을 지어놔도 고정적으로 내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결국 모든 수입이 고정적이지 않은 변동수입이라는 건데 더 최악인 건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이 수입을 늘릴 수가 없는 겁니다.
농가 수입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날씨, 태풍 같은 천재지변, 농산물 수확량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작년에도 눈비 미친 듯이 많이 왔잖아요. 온난화 때문에 이상기후는 날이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고요. 한 해 농사를 망치면 수입은커녕 빚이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 농산물 시세도 귀농인 개개인이 결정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니고요. 농산물 FTA, 수입 자유화도 농업인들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내가 아무리 남들보다 열심히 농사일을 한다고 해도 그 해에 돈을 얼마나 벌지 못 벌지는 알 수가 없는데 빚은 무조건 상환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올해 태풍 때문에 하우스가 다 무너지고 수입이 마이너스라도 돈 빌려준 사람은 이자랑 원금만 받아가면 그만인 거예요. 귀농하신 분들도 수입을 얻기 위해서 그만큼 열심히 해야겠지만 농업의 특성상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요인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무조건 열심히 하면 갚을 수 있다라는 생각은 버려야 할 것 같아요. 세 번째로 토지와 시설을 구입하는 순간 큰 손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제가 귀농 유튜버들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참 답답했던 부분인데요. 되게 막연하게 내가 산 땅값이 오르면 팔고 나가면 되지, 3억 주고 땅이랑 시설 했으니까 나중에 3억 팔면 손해는 아닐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부동산으로 돈을 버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전국의 산천 초목은 다 부동산 투기꾼들이 꽉 잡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도시의 아파트랑 부동산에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기획부동산 사기 같은 거 TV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정말 촌동네 시골 구석까지 대부분 투기 목적으로 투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귀농인들이 부동산을 통해서 농지를 구입했다? 일단 사는 순간부터 엄청 높은 가격을 주고 구입했을 확률이 커요. 물론 길게 장기적으로 보면 땅값이 오를 수도 있겠지만 농지의 특성상 어떤 개발 이슈가 없는 이상 땅값이 잘 안 오르는데 애초에 그런 개발 호재가 있는 땅이 초보 귀농인 손에 들어올 리가 없겠죠. 게다가 막상 팔려고 해도 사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도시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시세보다 조금만 싸게 내놔도 사려는 사람들이 많지만 농지는 농사짓거나 귀농할 사람들 아니면 찾는 사람이 없잖아요. 결국엔 비싼 돈 주고 사서 본전만 건져도 다행이라는 거예요. 게다가 시설비, 바가지로 쓰는 경우가 정말 많죠. 실제로 2배 이상 가격을 지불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하우스 농사는 땅값보다 시설비가 더 많이 들어가는 경우도 부지기수인데요. 근데 하우스라는 것 자체가 콘크리트 건물처럼 반영구적인 시설이 아니라 매년 보수도 해줘야 되고 감가상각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고자본이 들어가는 스마트팜이 아닌 이상 나중에 내가 되팔 때 투자한 시설 금액의 절반도 받기 힘드실 거예요. 당장 네이버에 하우스 매매만 검색을 해봐도 매물이 너무 많고요. 유튜브에 3억 대출받아서 귀농한 청년 창업농들의 농장보다 규모는 훨씬 크고 가격은 절반밖에 안 되는 곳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왜 그렇게 헐값에 나온 농장 매물들이 많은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농촌살이의 어려움이나 텃세 같은 거는 따로 언급하지 않을게요. 다만 귀농 청년들 영상 이렇게 보면 다들 귀농 텃세 별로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빚져서 귀농한 청년들은 뜯어먹을 게 없거든요. 진심으로 조언하고 도와주는 맘씨 좋은 분들도 많겠지만 그분들은 거기서 농사만 몇십 년을 지어오신 분들이잖아요. 귀농했다가 접고 가시는 분들도 여러 번 경험했을 거고요. 어차피 몇 년 하다 접고 도시로 돌아가겠지. 나중에 땅이나 시설이랑 좀 싸게 사드려야겠다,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저는 청년 귀농인분들 농업에 도전하는 모습이 너무 대견하고 유튜브까지 열심히 하는 걸 보면서 정말 멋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한편으로는 한창 즐길 나이인 20, 30대 벌써 막 일에 치이고 그렇다고 수입이 많은 것도 아니고 하루 종일 빚에 쫓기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저 같은 일반 직장인들도 당장 빚이 생기면 점심값조차 아끼는데 막 아웃도어 브랜드 이름만 입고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고 이런 걸 보면서 아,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사실 들었어요. 그렇다고 또 남의 채널까지 가서 댓글을 달기는 싫더라고요. 결국엔 성인으로서 자기가 선택하고 책임을 지는 거니까요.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똑똑하고 돈에 밝잖아요. 근데 나라에서 굳이 세금을 들여가면서 정책적으로 귀농을 권장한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만큼 국내 농업 현실이 녹록지 않다는 거예요. 해마다 20조씩 무역 적자를 보고 있는 게 국내 농업 분야입니다. 요즘 농업은 노동 집약적 산업이 아니라 자본 집약 산업이에요. 귀농도 어떻게 보면 사업을 벌이는 거기 때문에 어설픈 자본력으로 경쟁시장에 들어가봤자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귀농이 잘못됐다, 무조건 하지 말아라 이런 게 아니라 진짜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귀농 준비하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었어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에 공감이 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